아, 아, 선생님. 아, 저기, 선생님.
음, 숙희야 왜 불편해?
아니, 그게 아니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아, 안녕. 난 수학 공부하는 숙희야. 선생님, 가을이 찾아와서 그런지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치, 이럴 때 감기 걸리지 않도록 몸을 따뜻하게 해야 돼.
아, 몸을 따뜻하게 해요, 선생님. 아, 저는 털복숭이 스타일이라.
아, 그러네.
아, 맞다. 선생님, 저는 발바닥에는 털이 없어서.
아, 그럼 우리 숙희 선생님이 양말 신겨줄게.
선생님, 그럼 곰지도 같이 양말을 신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전 의리 있는 강아지라.
아, 그럼 곰지도 같이 신겨줄게. 아, 자, 어디 보자. 우리 곰지의 곰발바닥입니다.
아, 곰지의 곰발바닥은 엄청 넓구나. 아, 숙희야, 부끄럽게 왜 그래?
아, 잘 안 들어가네.
아, 선생님, 제 발이 조금 통통하고 귀엽죠? 아, 곰지야, 다 돼가. 아, 다 됐다. 선생님, 따뜻하고 좋아요. 아, 선생님, 저도 양말 신겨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숙희 차례.
아, 아, 선생님. 아, 저기, 선생님.
음, 숙희야 왜 불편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손에다가, 아니, 앞발에다가 양말을 신으면 연필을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숙희야 미안해. 수학 공부하는 우리 숙희에게는 앞발이 손이구나.
아, 그럼 뒷발에다가 양말을 신겨주시는 게.
<laughs> 그럴게, 숙희야. 아, 그런데 양말 한 짝이 어디 갔지?
아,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제 양말은 짝지를 잃어버렸나요?
아, 먼저 수학 공부하고 나서 선생님이 금방 찾아줄게. 이번 시간에는 짝수와 홀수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아, 저의 양말처럼 짝을 잃어버린 젓가락 한 짝이 있네요.
그치, 이렇게 젓가락 한 짝도 짝이 없으면 쓸 수가 없겠지. 양말처럼 둘씩 짝을 지어야지 사용할 수 있는 물건 중에 하나야.
아, 예쁘게 짝을 지었군요.
젓가락 두 짝이 모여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
어, 낱개의 젓가락 하나가 더 왔어요.
그럼 숫자로는 삼이라고 적을 수 있겠지.
아, 날파리야, 화화.
이번에도 짝을 이뤘네요.
낱개가 네 개, 젓가락 한 짝이 더 와서 다섯 개.
이번에는 둘씩 짝을 지을 수 없겠네요. 젓가락 하나를 더 가지고 와서
아, 이번에는 짝을 지을 수 있겠다.
젓가락 낱개를 하나 더 놓으면
낱개가 일곱 개. 선생님, 짝을 지으려면 이렇게 하나를 더 놔야 돼요.
그럼 낱개의 개수는 여덟 개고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네요.
우리 선생님께서 젓가락을 하나 더 놔서 아홉 개가 되었어요.
낱개 하나를 더 놔두면
낱개의 개수는 열 개, 그리고 이렇게 묶을 수도 있네요. 아, 선생님, 오늘 손님들이 많이 오나요? 젓가락을 많이 준비하시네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랑 수학 공부하려고 준비한 거지.
이제 낱개 열한 개, 열두 개.
친구들아, 낱개 열두 개는 이렇게 묶을 수 있다, 그치? 아, 이번에는 반들반들 초코볼, 아니 바둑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바둑돌의 개수에 맞게 숫자 카드를 잘 놔두는지 봐주세요.
바둑돌 한 개에 일, 그리고 바둑돌 두 개에 이, 바둑돌 세 개에 삼. 친구들아, 여기까지 맞지?
여기 바둑돌.
아, 여기 숫자 카드 배달이요.
바둑돌 네 개의 숫자 사.
그렇다면 친구들아, 숫자 카드 이거 맞지?
바둑돌 다섯 개의 숫자 오.
바둑돌 여섯 개에는 숫자, 아, 여기 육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바둑돌 일곱 개.
그럼 숫자 칠.
이번에는 바둑돌이 몇 개지?
빰빰 빠라빰빰 여덟 개.
<laughs> 그럼 이번에는?
빰빰 빠라빰빰. 친구들아, 이거 맞니? 아, 이건 비밀인데 난 아직 육이랑 구가 조금 헷갈려.
응, 숙희 잘했어. 자, 이번에는 아홉 개에서 하나 더 와서
이건 진정 자신 있습니다. 숫자 십.
또는 열이라고 읽으면 되겠지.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바둑돌을 둘씩 짝지어 볼까요?
선생님, 한 개의 바둑돌은 짝 없이 홀로 쓸쓸하군요.
바둑돌 두 개는 둘씩 짝이 지어지고 세 개는 이렇게 짝을 지었더니 하나가 남네요.
네 개의 바둑돌은 남는 것 없이 깔끔하게 짝이 지어지고,
다섯 개의 바둑돌은 이렇게 짝을 짓고 나니 하나가 남고,
바둑돌 여섯 개는 둘씩 짝을 지을 수 있군요.
일곱 개의 바둑돌은 둘씩 짝을 짓고 나면
바둑돌 하나가 홀로 쓸쓸히 남았고,
팔도 둘씩 짝을 지어볼게요.
남는 바둑돌 없이 다 짝이 이루어졌어요.
아홉 개의 바둑돌도 짝을 지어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짝을 지을 수 있는데 또 하나가 남았네요.
열 개의 바둑돌은 짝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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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두가 다 짝지가 생겼어요.
이렇게 이, 사, 육, 팔, 십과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우리는 짝수라고 합니다. 반대로 일, 삼, 오, 칠, 구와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없는 수를 홀수라고 합니다. 숙희야, 이번에는 문제야.
멍멍 도전!
선생님이 놔두는 바둑돌의 개수가 홀수일지 짝수일지 한번 알아맞혀 볼까?
그럼 먼저 몇 개일지부터 세어볼게요. 바둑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한 개다. 옆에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하나, 그 다음, 아, 열두 개다. 그럼 숫자 카드 십일, 그리고 숫자 카드 십일을 놔두면 되겠다.
우리 친구들 숙희 잘했나요? 우리 숙희 바둑돌의 개수를 잘 세었으니까 이번에는 짝수인지 홀수인지 알 수 있을까?
선생님, 십이는 둘씩 짝이 지어지고 십일은 하나가 남아요. 그래서 숫자 십일은 홀수, 그리고 숫자 십이는 짝수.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짝수와 홀수의 특징을 알 수 있을까요?
정답! 홀수는 짝을 짓고 나면 하나씩 남는데요. 짝수는 남는 게 없어요.
음, 맞아. 그리고 숫자에도 규칙이 있단다.
아, 선생님, 그건 뭔가요?
아, 먼저 홀수와 짝수 모두 둘씩 커지는 특징이 있지. 그리고 숫자의 끝자리가 홀수는 일, 삼, 오, 칠, 구, 짝수는 이, 사, 육, 팔, 영 이렇게 온다는 거지.
그럼 선생님, 숫자가 아무리 커져도 숫자의 끝자리가 홀수이면 홀수, 그리고 짝수이면 짝수라는 거죠.
음, 맞아. 쉽게 생각하면 숫자 끝자리가 홀수와 짝수를 결정하는 거지.
아, 그럼 아무리 숫자가 커도 홀수와 짝수는 구별하기 쉽겠네요. 와, 저번에 놀이수학 할 때 만났던 분홍 몰랑이 그리고 회색 몰랑이가 있네요.
분홍 몰랑이는 짝수 칸에 폴짝폴짝, 그리고 회색 몰랑이는 홀수 칸에서 폴짝폴짝.
분홍 몰랑이 출발!
분홍 몰랑이는 짝수인 십이에서 출발해야 되겠지.
폴짝 뛰어서 십사, 십육, 그리고 십팔까지 왔어요. 마지막 이십 도착!
이번에는 회색 몰랑이 홀수 칸으로 출발.
십일에서 십삼, 그리고 십오, 점프해서 십칠, 또 점프 십구.
우리 친구들도 교과서에 있는 문제 짝수는 빨간색으로 그리고 홀수는 파란색으로 이어보세요.
아, 토끼도 아닌데 토끼처럼 깡충깡충 잘 뛰구나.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짝수와 홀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어요.
선생님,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건 짝수, 짝을 지을 수 없는 건 홀수 맞죠?
우리 숙희 오늘도 공부 잘했네.
그렇다면 짝수여야지만 신을 수 있는 저의 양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숙희야, 아까 바닥에 하나 흘린 거 주워놨어. 한쪽 발에 마저 신겨줄게.
아, 선생님, 양말이 둘씩 짝이 잘 맞아졌어요.
그치, 이렇게 예쁘게 다시 펴서.
아, 드디어 짝을 찾았다.
우리 숙희 뒷발은 날씬하네.
아, 이제 다 됐다. 아, 선생님, 굉장히 따뜻해요.
우리 숙희랑 곰지 감기 걸리지 말고 튼튼하게 자라자.
네, 선생님.